네, 풍물레이더 두 번째 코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코너까지 같이 동시에 이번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본시장을 맡고 있는 김필주 기자 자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디지털 자산을 맡고 있는 김영석 자문위원도 같이 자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두 분을 동시에 제가 이렇게 초대한 이유는 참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이 어제는 덩달아 같이 그 호재로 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네.
아무래도 그 빗썸을 갖고 있는 빗썸의 주요 주주죠. 상장사가 비덴트, 또 비덴트의 모회사인 인바이오젠이나 또 그 모회사인 버킷 스튜디오가 빗썸의 해외 매각된다는 블룸버그 통신의 소식으로 상당히 주가가 어저께 상한가를 갔었죠. 비덴트 같은 경우는.
네. 네.
뭐 빗썸 자체도 지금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는 상당히 지금 뭐 말들이 많죠. 지금 뭐 매각된다. 예.
굉장히 또 큰 충격으로 다가왔죠, 지금.
네. 핫한 뭐 이슈인 것 같은데.
네.
자, 김필주 기자. 그 이전에도 빗썸 매각 주식시장에서 계속 솔솔 나왔죠?
네. 예, 맞습니다. 이 빗썸의 매각 소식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네.
여러 차례 이 M&A 시장의 매물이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매각이 타진됐지만 이 매각은 성사되지가 않았었는데요. 지난해 이 빗썸은 매각 주관사로 이 삼정 KPMG를 선정하면서 이 JP모건 등 외국계 자본에 이어서 보통 이 게임 회사에서 많이 눈독을 들였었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넥슨 지주사인 NXC 그리고 위메이드트리 등 이 국내 게임사들과도 협상을 이어가면서 이 매각을 진행했지만 끝내는 이 매각이 이 성사가 되지 않고 이번에 또 다른 매각으로 진행이 되기로 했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김영석 의원, 어때요? 지금 이 가상화폐 시장 빗썸 매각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충격들이 컸죠?
일단 이 빗썸이 매각된다라는 것 자체가 충격인 게 아니라 이걸 누가 좀 인수 의사를 타진을 했느냐, 그게 가장 큰 어떤 좀 관건으로 볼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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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이 FTX 거래소가 여기에서 이름이 나올 줄은 아무도 예상을 못했다라는 거죠.
네. 그야말로 어떤 가수의 노래 왜 네가 거기서 나와를 연상시키는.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FTX 거래소라고 한다면 사실 이 빗썸이라는 거래소 자체도 굉장히 이 규모가 상당한 거래소지만 이 FTX 거래소하고 이 어떤 비길 바가 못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FTX에서 이 빗썸에 관심을 보였다라는 것 자체가 빗썸이 어느 정도 그 정도 위치까지 올라갔을 것인가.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어떻게 보면 또 공용 기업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네.
FTX라는 거래소가.
네.
그렇기 때문에 빗썸에 또 어떤 다른 킬러 컨텐츠가 있는가 보다 라는 그런 식의 어떤 충격으로 좀 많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네.
FTX란 그룹이 글로벌 뭐 빅4라고도 불리던데 그 규모가 상당히 큰 거래소인가요?
예. 굉장히 크죠.
네.
일단 특히 FTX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이 마진 거래를 또 지원을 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 전 세계 가상자산 시장의 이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기타 자산들까지도 이 마진 거래에 따라서 시세가 급격하게 또 변동이 되고 유동성의 공급이 된다라든지 아니면 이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는 역할 중에 하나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특히나 이 거래량 측면에 있어서는 사실 웬만한 거래소보다 더 높게 나타난다라는 의견들이 있기 때문에 이 FTX 거래소 자체가 굉장히 크다라는 데에는 뭐 어떤 이견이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어떤 그 기업의 이미지라든지 인지도도 좀 급격하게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네. 그 FTX의 주인이 샘 뱅크먼 프리드라는 사람인데 나이가 상당히 젊더라고요, 30살.
예.
어떻게 그 약력이 어떻게 되나요, 이분이?
일단은 이 샘 뱅크먼 프리드 대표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 일단 거의 뭐 맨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FTX 거래소를 또 차렸는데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실은 뭐 거의 모든 거래소들이 그렇습니다.
뱅크먼 프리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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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초창기에 시장을 잡고 혹은 아니면 뭐 정말 대단한 킬러 컨텐츠가 있다라든지 그런 경우에 상당히 뭐 빠른 성장 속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이 뭐 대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또 기존에도 공격적인 어떤 마케팅이라든지 아니면 뭐 인수 합병 이런 걸 진행을 하기로도 굉장히 좀 유명한 그런 뭐 사람입니다.
네. 네. 네.
일단 뭐 특이사항으로는 이 MIT에서 물리학과 전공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러한 측면들이 이 거래소 인터페이스와 어떤 거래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라는 판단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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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매사추세츠 공대 MIT 물리학 수학을 전공했고, 그다음에 그 개인 자산으로 보면 약 200억 달러가 넘더라고요.
예.
순자산이 원화 기준으로는 뭐 20몇 조 정도 갖고 있는 자산가고, 예.
20, 한 6조, 7조 정도. 예.
FTX는 본사를 바하마에 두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상은 이 FTX라는 거래소가 미국 거래소다라고 많이 인식을 하고 있는데 이 본사 자체는 또 바하마에 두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일단 기존 뭐 기본적으로 이 투자자들 생각하기에 미국에 있다라고 하는 게 거의 대부분의 모든 어떤 경영이라든지 회사 운영 자체를 미국에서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이 바하마에 본사를 둔 이유 자체는 뭐 어떤 세금이라든지 아니면 거래소 운영 측면에 있어서 이런 legal 이슈 등을 좀 해소를 하기 위해서 또 바하마에 본사를 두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죠.
네, 네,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코인베이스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후오비, 뭐 세계 글로벌 거래소들이 실질적으로는 대다수 뭐 미국에 있을 미국 회사다라고 생각하고 중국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주소지로 보면 전혀 엉뚱한 데가 있더라고요, 다들.
예. 그러니까 사실 이게 또 굉장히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히 좀 팽배한 어떤 현상이긴 한데, 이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그 나라에서 좀 못 살게 구니까 자꾸 그런 다른 나라로 좀 이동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아직까지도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법령이 제도가 완비되지 않다 보니까 뭐 상당히 많은 조사들을 받을 거예요.
예,
어떤 거래소든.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원점으로 얘기가 돌아와서 FTX 빗썸 인수가 확정된 건가요?
일단은 확정이 되었다라기보다는 정말 이 뭐 언론의 보도가 나온 상태처럼 이 FTX 거래소가 김앤장 로펌을 통해서 일단은 4조 원대 규모의 인수 실사를 마쳤다 정도만 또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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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뭐 FTX라든지 빗썸 같은 경우에도 일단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인수가 됐다 안 됐다라고 확실히 뭐 이야기를 전달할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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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다면 또 우리 빗썸 입장에서 보면 김필주 기자, 그 빗썸이 처음 이렇게 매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과거로 돌이켜보면 2017년도인가 18년도인가 그 강남 신사의 유명한 BK 성형외과 그룹 그 김병건 원장인데 뭐 맨 처음에 그쪽 BK그룹 쪽에 매각을 하려고 하지 않았었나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이 가장 최근에 2018년도에 BK그룹의 이 김병건 회장과 인수 계약을 했었는데 이게 파기가 되면서 현재는 지금 소송전만 상당히 난무한 상태인데요.
네. 네.
이 김 전 회장은 이 빗썸 지주사인 빗썸홀딩스의 지분을 50%에서 플러스 1주, 즉 50%보다 약간 많은 수준으로 매입해서 이
네. 네. 어쨌든 뭐 절대적인 경영권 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경영권을 이제 확보하려고 했었습니다.
네.
이때 인수할 때는 이 싱가포르에다 법인을 세운 이 BTHMB 홀딩스였는데요. 이 김 전 회장이 이 빗썸을 인수하기 위해서 돈을 납입해야 되는데 정해진 기한 내에 잔금을 납입하지 못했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인수를 포기했는데 이렇게 비덴트 등 이 다양한 기업들이 이 빗썸의 주주다 보니까 이 주주들은 질권 설정을 그 당시에 해서 다행히 이 김 전 회장에게 넘어간 이 지분들을 다시 회수하면서 이 모든 인수 계약이 다 절차가 종료가 됐었습니다.
네. 그 당시에 뭐 김병건 원장이 만든 BXA라는 코인이 있었는데 이 코인을 뭐 빗썸에 상장시켜주고 그 돈으로 뭐 다시 뭐 빗썸을 인수한다 뭐 그런 뭐 뒷면에 또 얘기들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전체가 다 이제 소송전으로 난무해졌죠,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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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지금 다 수면 위로 드러나온 상황입니다.
또 이러한 과정에서 빗썸의 실질적인 오너 이정훈 의장이 당시에 이제 주인이다라는 게 좀 만천하에 알게 됐죠.
네. 예, 맞습니다. 한동안 이 빗썸이 주인 모를 회사였다라는 게 이제 업계에서 이제 돌던 얘기였는데, 빗썸의 이 지배 구조가 이 당시 2018년에 진행됐던 이 김병건 원장과의 이 소송 그리고 인수 계약에서 드러났습니다.
네. 네.
일련의 과정에서 이 수면 위로 떠오른 이 빗썸의 실소유주가 이 이정훈 전 빗썸 의장이라는 게 밝혀졌는데요.
네.
이 전 의장은 이 DAA나 BTHMB 홀딩스 등을 통해서 빗썸을 현재 실제 지배를 하고 있지만 이전에는 실소유주라는 사실이 외부에 공개되지 않았었습니다.
네.
이 내부에서는 감사라는 직함으로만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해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저희도 그 전체적으로 지분 구조를 파악하는 과정이 상당히 복잡하게 돼 있고, 빗썸 코리아 위에 뭐 빗썸홀딩스부터 해서 옥상옥으로 계속 뭐 법인들이 있는데, 실제로 지분이 이정훈 전 의장의 지분이 어떻게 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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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정훈 전 의장은 실질적 경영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외부상으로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지만 결국엔 실질적으로 이 소유권을 갖고 있다는 게 정설인데요.
네.
이정훈 전 빗썸홀딩스 의장의 실질적인 지분은 이 DAA의 29.98% 그리고 이 BTHMB 홀딩스의 10.7%를 합치면 약 40%가 넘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실질적으로 이 전 의장이 이 빗썸의 실질적인 경영권을 간섭을 하는 게 아니냐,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또 그런 맥락에서 5월, 3월 정기주총이 끝나고 나서 새로운 경영진이 두 분이 왔죠.
네. 네, 맞습니다.
이재현 대표가 오셨고, 그다음에 김상흠 이사회 의장이 왔는데, 이분들이 다 이정훈 감사의 주변 라인이라고 인맥이라고 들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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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이 빗썸은 지난 3월 정기주총에서 이정훈의 전 의장인 최측근인 이재현 빗썸 글로벌 실장을 대표이사로 앉혔고요. 이 아이템베이 전 대표인 김상흠 이사를 이사회 의장으로 선임을 했습니다. 이 아이템베이는 이정훈 의장이 2002년도에 설립했던 이 게임의 아이템을 거래하는 이 조그만 거래소였는데요.
네.
이 자신의 최측근 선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실질적인 경영권을 과시를 했고요. 이정훈 전 의장은 이 주요 경영 사안에 대해서 할지 말지 결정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김영석 의원한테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그 FTX라는 거래소는 마진 거래를 지원하고 뭐 이런 거래소로 유명한데, 빗썸과 시너지 효과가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예. 일단은 이 빗썸의 어떤 거래 인터페이스라든지 기존에 제공하고 있는 거래 시스템, 뭐 각종 서비스들이 일단 투자자 입장에서 요즘 많이 괜찮아졌다라는 그런 평가를 또 많이 받고 있어요.
네. 네. 네.
특히 여기에 FTX 거래소의 어떤 그 큰 거래량, 유동성이 같이 좀 녹아든다라고 한다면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의 보다 많은 어떤 유동성이 공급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특히 이 FTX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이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사용하기 좀 쉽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인터페이스 자체가 굉장히 좀 직관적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네.
이 보기 편하게 만들어졌다라는 것 자체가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가라고 또 판단을 할 수가 있겠지만 이 거래소를 이용을 하는 데 있어서 이용하기 쉽다, 보기 편하다라는 것 자체가 또 굉장히 큰 메리트로 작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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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뭐 기술 지원이라든지 뭐 기술 교류 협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FTX 거래소와 빗썸 거래소가 좀 어떤 업무 협약을 같이 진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 뭐 그 어떤 거래소보다도 쓰기 편하고 또 유동성도 공급이 되고 이런 거래소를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네. 네. FTX가 그동안 인수를 추진했던 회사들이 상당히 많아요. 일단 뭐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돼 있는 로빈후드라는 증권 플랫폼 회사도 지금 인수를 저울질하고 있고, 그다음에 최근에 블록파이 그 lending 업체인 그 블록파이 대부업체죠.
예.
가상 코인 담보로 하는 그 회사가 이번에 디폴트가 나자 또 그 회사도 구제금융을 해주면서 지금 인수를 추진하고 있는데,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또 거래소에도 뭐 인수 제안들이 있었나요?
예. 예. 일단은 뭐 이 FTX 거래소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룡 기업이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기존에 있었던 어떤 코인베이스라든지 바이낸스, 후오비 글로벌 이런 거래소들이 기존에는 거의 빅3다, 그 전 세계 top 3 거래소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지금 이 세 개의 거래소들이 위협을 받고 있다라고 평가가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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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이 FTX 거래소 같은 경우에 이 다른 지금 우리나라의 빗썸 거래소뿐만 아니라 뭐 기타 다른 나라의 어떤 좀 중소 거래소까지도 좀 많이 노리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네.
뭐 서로 다른 뭐 거래소들이 우리가 FTX로부터 어떤 인수 제안을 받았다 이런 뭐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떠돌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실체 인수에 대한 어떤 실사가 진행이 되었다라고 실제로 파악이 된 경우는 거의 빗썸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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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FTX가 또 그 여러 가지 또 스포츠 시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후원을 또 많이 해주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사례가 어떤 회사들이 있나요?
예. 일단은 이 마이애미 히츠라는 이런 구단 같은 경우에 지금 자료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경우에는 원래 마이애미 히츠 그냥 뭐 어떤 스타디움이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아예 이름을 이번에 바꾼 거죠.
네.
FTX 아레나라고.
네.
저런 식으로 어떤 네이밍 계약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네. 구단을 인수한 건 아니죠.
구단을 인수한 건 아닙니다.
네.
저기 뭐 스폰서로 또 지원을 하면서 아예 그 스타디움 이름만 바꾸는 정도로.
네. 네. 네.
근데 저런 게 굉장히 또 중요한 홍보 마케팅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일단은 이 거래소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에서도 뭐 800만 명 정도의 투자자 이외에 뭐 그 이외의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코인을 뭐 투자를 하지 않고 있다라는 뭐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근데 저렇게 방송에 꾸준히 노출이 되고 어떤 스포츠 시장에 또 진출을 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또 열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고, 특히 저런 뭐 NBA 시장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이 e스포츠, 이 게임 시장에도 많이 진출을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FTX의 어떤 영향력이라든지, 왜냐하면 또 이 e스포츠 같은 경우에 10대, 20대 이 MZ세대를 또 겨냥을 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기 때문에 이 앞으로의 그 성장세라든지 홍보 효과가 더욱 기대된다라고 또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대중 친화적인 그런 브랜드 알리는 작업을 상당히 많이 예산을 쏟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맞습니다.
네, 다시 주식시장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김필주 기자.
네.
비덴트 측도 그 빗썸의 상당한 지분을 좀 사실상 뭐 단일 주주로서는 최대 주주라고 지금 시장에서는 소문나 있는데 지분율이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예, 보시는 자료처럼 이 빗썸 코리아의 절대 지분 73.56%를 보유하고 있는 이 빗썸 홀딩스의 최대 주주는 현재 지분 34.22%를 보유하고 있는 코스닥 기업인 비덴트입니다.
네. 네. 네.
이 최대 주주인 비덴트 측도 빗썸의 경영권 매각 시에 동반 매각 권한, 즉 tag-along과 우선 인수 협상권, 그리고 빗썸 홀딩스와 빗썸 코리아의 이사 선임권을 모두 갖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이 지배를 이정훈 전 의장이 갖고 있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 비덴트 측의 입장도 무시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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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대로 그 동반 매각이라고 하면 최대 주주인 이정훈 전 의장이 지분을 M&A를 한다 그러면 내 것도 같이 팔아줘.
네,
그런 의미죠.
맞습니다. 네,
그다음에 우선 협상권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조건에 이 A라는 곳에 팔 거면 우리한테 먼저 팔 수 있는 권한을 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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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뭐 이런 의미인 거죠. 그다음에 세 번째는 경영권도 선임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다.
네,
이 정도면 뭐 사실상 거의 뭐 동반 파트너십이라고 봐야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럼 빗썸 지배구조 다시 한번 그 그래프를 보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도표에서 보시면 이 빗썸 홀딩스가 빗썸 코리아를 지배하는 구조인데요.
네.
이 빗썸 홀딩스는 크게 비덴트, 그리고 BTHNB 홀딩스, DAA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 단일 주주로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비덴트가 34%로 가장 많은 지분을 보유했는데요.
그렇지만 이 BTHNB 홀딩스와 DAA가 합치면 약 40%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전 의장이 실질적인 소유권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 비덴트는 별도로 이 빗썸 코리아를 약 10%의 지분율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이 외에도 비덴트는 그 위에 인바이오젠, 그리고 인바이오젠을 지배하는 버키 스튜디오, 이렇게 수직 계열화로 현재 구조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네. 현재 그 빗썸홀딩스 최대 주주, 그 말씀하신 비덴트는 어떤 사업을 하는 회사인가요?
이 비덴트는 인바이오젠이 약 24%로 지배하는 회사로 이 방송장비 사업을 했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최근에는 이 가상자산 사업자로 상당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이 원화 가상자산 거래소는 현재 정부의 규제 도입으로 거의 5대 거래소만 실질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두 개 업체인 업비트와 빗썸이 상당히 각축을 벌이면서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신규 진입자가 제한적인 이 가상자산 사업자 시장에서 빗썸은 지속적으로 점유율 상승을 하고 있고 신사업을 통해서 생태계 형성은 물론이고 valuation의 re-rating이 트리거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예. 기존의 방송 장비뿐만이 아니라 비덴트가 빗썸의 어쨌든 최대 주주다 보니까 가상자산 사업에도 상당히 많은 좀 진행을 뭐 진출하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또 대규모 자금 조달도 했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이 가상자산 사업 외에도 또 비브스튜디오의 또 지분을 인수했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이 메타버스 생태계를 확장하려는 의도인데요.
네.
250억 원을 출자해서 이 비브스튜디오랑 비브스튜디오스의 지분을 13.49%를 확보했고요.
네.
2대 주주로 올라섰었습니다.
네.
이 비브스튜디오스는 인공지능 그리고 AR, XR 등을 복합 기술로 활용을 해서 이 버추얼 휴먼을 제작하는 업체입니다.
네.
MBC의 다큐멘터리인 너를 만났다에서 이 세상을 떠난 딸을 VR로 구현했던 것으로 상당히 유명해졌는데요.
네.
이 외에도 BTS 공연 중에서 부상으로 참석하지 못한 이 슈가의 멤버를 홀로그램으로 제작하는 등 다양한 이 XR 생태계에서 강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초록뱀 컴퍼니는 이 비덴트가 발행한 500억 원 규모의 또 전환사채를 또 취득을 했었습니다.
네.
블록체인 기반 암호화 자산 사업을 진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규모의 자금 조달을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그 비덴트에 투자했던 초록뱀, 이쪽 초록뱀 그룹은 또 명동의 또 큰 손이죠.
네. 네, 맞습니다.
원영식 회장이 그 경영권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 뭐 덩달아 어제 다 그 주식 상승세가 컸죠.
네. 네, 어제 관련주로 묶이면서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그 외에도 그 모회사로 나와 있는 인바이오젠, 또 버키스튜디오 어떤 회사들인가요?
네. 네. 예, 인바이오젠은 이 메타버스 기반의 종합 헬스케어 플랫폼 회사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한국 야쿠르트, 현재 사명이 HY로 바뀌었죠. HY, 그리고 빗썸라이브, 제노플랜, IT 차움 이렇게 다양한 유전자 분석 플랫폼을 통해서 이 개인별 맞춤 건기식 제품 구매까지 사업을 진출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어지면서 메타버스로 확장을 해서 이 종합 헬스케어 플랫폼을 구축하려는 계획인데요. 개인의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맞춤형 건식 기능 식품을 배송을 하고 이 외에도 메타버스 기반의 헬스케어 플랫폼 구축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네. 뭐 최근에 이 전체적인 이 그 대표죠.
네.
비덴트 그룹의 대표인 강지연 대표. 뭐 책임 경영을 강화하면서 지배력을 또 공고히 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 비덴트의 최대 주주인 인바이오젠으로부터 3자 배정 유상증자를 성공했습니다.
네.
대략 이 300억 가량의 현금을 조달했는데요. 현재 이 비덴트의 최대 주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바이오젠입니다. 이 인바이오젠의 최대 주주는 버킷스튜디오고, 이 버킷스튜디오는 강지연 대표가 이 대표이사로 있기 때문에 이번 그 대규모의 유상증자는 이 강지연 대표의 엄청난 이 사재 출연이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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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지배력을 공고히 하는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최근에 코스닥 상장사 대호AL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인수했었죠? 또 대호AL에 딸린 또 상장사 하나 더 있는데 혹시 아시나요?
네, 아직 그 부분까지 파악이 안 됐습니다.
네. 자, 다시 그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전에 어제 그 빗썸과 관련돼서 비덴트 쪽에 조회 공시가 나왔어요. 매각 추진 공시.
네, 네, 네,
좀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데, 뭐 내부 저희가 취재한 결과 뭐 이 사실에 대해서는 뭐 인정을 하더라고요. 다만 이제 뭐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확정된 게 없다 정도로 답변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지금 김영석 의원 어떻게
네, 네, 네.
예.
좀 되게 좀 이 협상과 실사 과정이 길어지고 있나요, 지금?
그렇습니다. 이 지금 FTX에서 또 이 협상을 또 진행을 중이고 있긴 한데요.
네. 네.
이게 사실 이 규모 자체가 4조 원 규모이기 때문에 결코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협상은 아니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만큼 이게 차라리 뭐 기간이 짧았다, 아니면 그 실사의 뭐 기간이라든지 정도가 굉장히 뭐 얕았다라고 한다면 이 빗썸 자체에 관심이 별로 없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정도로 길어진다는 것 자체가 이 FTX에서도 굉장히 좀 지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고 또 판단을 할 수가 있는 문제거든요.
네. 네. 저는 상식적으로 이제 그 FTX 거래소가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까지는 국내 1위는 뭐 명실공히 업비트잖아요.
예, 그렇죠.
업비트 쪽으로 가지 않고 빗썸 쪽으로 이렇게 방향타를 돌린 이유가 있을까요?
이 사실 FTX 거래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업비트라든지 아니면 빗썸 이 둘 사이의 차이가 뭐 크게 두드러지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뭐 그런 가능성도 있고요. 특히 굳이 빗썸을 노리는 이유 자체는 빗썸이 그래도 예전에는 업계 1위였던 거래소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FTX 차원에서는 사실 업비트를 인수하는 것보다 빗썸을 인수를 해서 다시 1등을 만들어 놓는 게 더 큰 사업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뭐 또 한때 당연히 빗썸이 1위였으니까 다시 전고점을 찍는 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계산이죠.
예. 그렇죠. 뭐 충분히 가능하다 정도가 아니라 뭐 지금 있는 어떤 정책적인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만 좀 해소가 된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 빗썸이 업비트 따라잡는 것도 굉장히 쉬운 문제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럼 거꾸로 3, 4위 업체들을 인수하는 게 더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 3, 4위 업체들을 인수를 하기에는 그래도 이 대한민국 시장에서, 왜냐면 이 대한민국 시장의 어떤 거래소 시장이 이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무시할 수 없는 수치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이 빗썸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래도 굉장히 알아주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딱 마지노선이 빗썸까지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자, 지금까지 우리 그 K 가상자산 시장이 정말 상당히 글로벌로 많이 지금 확대가 되고 있는데, 만약에 이번 큰 빅딜이 성사될 경우, 빗썸이 증권시장, 우리나라 자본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커지죠.
예, 그렇죠.
네.
특히 이 FTX 거래소가 지금 뭐 미국 법인이 이 온라인 증권 플랫폼 뭐 로빈후드까지 뭐 7.6%의 지분 취득으로 또 인수를 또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이 우리나라 시장에 있는 이 빗썸이 또 FTX 거래소와 같이 합쳐졌을 때 이 대한민국의 어떤 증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리게 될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일단은 뭐 그런 대형 기업들이 우리나라 들어올 때 그 발판이 빗썸이 될 수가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일단 이 빗썸의 어떤 회사 가치가 더 올라갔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게 세계화되는 모든 산업의 추세에서 아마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이 정말 국가 간 영역과 경계가 가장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번 정말 그 FTX가 인수를 추진하고 있는 이 빗썸 인수가 더 잘 된다면 국내 가상시장뿐만이 아니라 상당히 전 세계 가상자산 시장에 경종을 울리는 큰 사례가 되지 않을까 점쳐 봅니다. 앞으로 계속된 추가적인 진행 사항들 두 분한테 좀 계속 추가 취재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